와, 이거 호주에서 많이 보던 문양인데.
하나, 둘, 셋. 36. 오빠는? 이거 와. I have to buy drink for my mom.
오케이. 그냥 한국의 편의점보다는 더 잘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엄청나게 다양한 게 많아요.
와, 우리 물 추천 있어요. 그래서 오빠는
아, 소미가 머리를 염색했어요 또. <laughs>
이거
가격도 25바트.
뭐가 거의 20바.
25바트면은 이거 20바트. 20바트, 25바트면은 700원? 25바트면은 1000원?
콜라는 18.
1000원이 안 되구나.
18.
콜라는 18바트.
살 거야?
18바트? 항상 700원 정도 하나? 아, 이제 600원?
알아.
정말 싸죠? 과자도 다양하게 많이 있어요.
오, 그래.
불닭볶음면은 항상 어딜 가나 인기가 많네. 매운 걸 좋아하는 나라다 보니까 매운 게 많네요. 음료수도 이렇게 뽑아 먹을 수 있고.
그거 태국 요구르트.
이게 더치밀크인데 태국식 요구르트거든요.
맞지?
저게 진짜 맛있어요. 자, 우리나라랑 똑같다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ATM 기계들이 항상 마련돼 있어요. 크룽시랑 시암 커머셜 뱅크랑 이건 무슨 뱅크인지 모르겠는데 저 여기 옷들도 팔고 신기해.
이거는 로또샵입니다. 로또. 길거리 로또. 태국 가다 보면 저런 게 많을 거예요. 종이처럼 뭐 파는. 이게 KFC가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는데 태국인들이 KFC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치킨을 되게 좋아해. 여기 보면은 한국말로 프라이드 치킨 써있는데 한국 맛이랑은 좀 살짝 다른데 그래도 먹을만 합니다. 약간 양념통닭? 간장치킨 섞은 맛? 저는 치킨 랩을 먹을게요.
058ค่ะ สวัสดีค่ะ สวัสดีค่ะ เอา
아, 여기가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 보면은 좀 놀라실 거예요. <laughs> 여기는 태국에서 국민 카페로 알려져 있는 아마존이라는 데고요. 모르겠어요. 왜 항상 아마존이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아마존 진짜 인기가 많답니다. 태국인들한테. 그리고 가격도 너무 저렴해요. 너무 좋아요.
น้ำผึ้งมะนาวค่ะ
아, 너무 덥다. 지금 태국도 똑같아서 안에서 먹는 거는 금지가 되어 있고요. 아, 커피를 사고 나왔습니다. <laughs>
오메. 오메.
오케이, 오케이. 나 이러. 오,
오.
이게 블랙커피 허니레몬인데 <clears throat> 저희가 또 주문한 게 나왔습니다.
콜라 먹어야?
You can see we add more like a salad.
태국에서는 KFC나 뭐 맥도날드 이런 데 가면은 이렇게 밥을 팔거든요. 신기해요.
Coriander.
이제 고수까지 넣어서 이렇게 덮밥처럼 해서 샐러드에다가 이렇게 팔더라고요. 태국인들은 이런 걸 또 많이, 많이 먹어요. 네, 한국인들한테는 권유는 하지 않습니다. <laughs> 맛있어. 저희가 오늘은 코라트라는 데를 가려고 하거든요. 나콘 라차시마? 솜미가 지금 거기 호텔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거기를 가려고 합니다. 솜미 어머니께서도 맨날 일하시고 하니까 겸사겸사 그냥 여행이라고 해야 되나? 여행 겸 뭘 좀 사러 가거든요. 그래서 콘깬에서 거리는 한 200km 정도 되니까 아마 차로 한 두세 시간 걸릴 것 같아요. 날씨가 진짜 엄청 덥네요.